안녕하세요, metalbass입니다. 아, 여기 예단포에 나왔습니다. 오늘 칠물 거의 사리대인데 어, 오늘 투망을 원래는 강원도 고성 북천으로 가려고 하다가 어, 또 집안 또 일정 생겼다가 그게 또 좀 변경이 되면서 저 혼자 또 이렇게 예단포로 오게 됐습니다. 지금 아직 만조가 세 시간 정도 남았는데 중요한 건 지금 낚시인들이 엄청 많이 오셨어요. 엄청 많이 오셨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이제 포인트가 이제 겹치긴 하는데 최대한 이제 서로 방해되지 않게끔, 제가 방해를 하면 안 되겠죠. 지금 인원이 낚시객들이 더 많아요. 엄청 많죠. 근데 투망사는 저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낚시하시는 요런 데는 피하도록 하고, 가급적이면 이렇게 사이사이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차피 새우 투망도 가져오고 어, 만능 투망도 하나 가져오고, 새우랑 칠게 우연찮게 또 들어가주는 물고기들, 대숭어가 들어가면 좋겠죠. 어, 그런 걸 노리고 투망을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바람 엄청납니다. 바람 소리 들리시죠? 장난 아니에요. 이쪽으로 던지면은 투망이 아예 안 날아갈 것 같고, 이렇게 등바람 이제 맞아가지고 이쪽으로 캐스팅을 계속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일단 주가 새우 투망, 충남어망 새우 투망으로 어, 주를 주로 사용할 것이고, 중간중간에 이제 모아치기 하기 위해서 이제 남일상사 만능투망도 어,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네. 네, 지금 이제 물이 조금 더 들어오면은 그때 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포인트에 다 낚시인들이 계셔가지고 지금 저기다 던지는 거는 어, 예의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네. 자, 오늘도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아울러 지금 고성, 고성 북천에 가 계신 하, 한국 투망 라이프 어, 형님, 아우님들, 어, 그리고 친구분들 다들 대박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학꽁치 많이 잡으세요. 네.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 있다, 새우.
어, 있다 있다 있다.
아, 이 정도 사이즈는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어, 요것도 얘는 놔주고 너무 작아.
크네 그거. 어, 여기 있네. 이거.
이거 숭어 새끼.
아.
그냥 한 칠십 센티미터 되면 잡혀.
운동되겠는데?
너무 꽤 돼요.
오, 근데 새우가 좀 잡히네.
새우가 있어.
우와, 진짜 새우다. 여기 봐봐. 와, 물고기도 있죠?
귀여워.
엄청 귀여운 물고기도 있다. 밴댕인가 봐.
조개도 있다.
음.
새우다. 새우 보여, 진짜?
응.
우와, 엄청나다.
이거 뭐야? 뭐지?
새우.
우와, 새우 진짜 귀엽다, 근데.
아, 저기 물고기도 있다, 아빠.
맞아. 우와, 새우 진짜 귀엽다. 이건 진짜 여기 사는 새우인가 봐.
우와.
아니,
우와.
한번 만져봐도 돼요?
우와. 만져봐.
놔줘, 니가.
어, 우리 이거 커피 마시,
아빠, 아빠 그런데 이거 안 움직이고 있다.
커피 마시고 여기 넣어놓자. 여기 넣어봐.
신기하다.
커피 마시고 우리가 넣어놓자. 야, 우리 물고기 선물 샀다.
아빠, 이거 안 움직이고 있어.
어, thank you.
아저씨한테 도와달라.
응? 그냥 머리, 머리 잡으면
아빠 있어.
진짜? 뭐가 있죠?
우와.
우와, 엄청나다.
안 나와.
엄청 큰 새우가 있어. 우와.
우와. 새우 안 보여, 진짜? 새우 이거 잡으면 수염 잡으면 되더라.
저기 봐, 저기 엄청 큰 새우가 있어.
잡았죠?
어휴, 망둥이 큰 거 한 마리 나왔다.
만져봐도 돼요?
드디어 망둥이가 나왔어.
망둥이.
망둥이, 아, 투망으로 나온 망둥이.
이거 엄청 맛있어.
어, 이걸 왜 만?
너 만져봐.
나 나 만지지.
왜?
가지고 놀아. 그 잡아, 이렇게 그냥. 머리, 머리 잡으면 돼.
어.
꼼짝 못해.
나 잡는다.
안 물어. 입만 크지 안 물어.
나 손, 나 손 만져. 실개 아까 빠졌는데 여기 안에.
그래?
네.
망둥이 여기다 놓.
해보면 안 돼?
거기다 놓으면 돼, 그냥. 에스,
제 입만 커. 어, 반짝반짝.
야, 밟지 마.
어, 새우. 귀엽다.
아자 밟, 아자 너 밟으면 돼 이거.
귀여워, 되게.
애기 물고기.
아, 크게다.
또 이제 하나씩 하나씩 빼자.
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다 놔.
응, 너무 커. 어, 커, 커.
야, 알 뺐다, 그치?
안
얘 알 뺐나?
어, 개도 있는데? 징이 한 마리 나와.
어.
세 개?
새우.
어, 여기 있네 한 마리. 갖다 들어갔네.
어, 망둥어 갖다 놓.
나도.
<laughs> 아니에요.
근데 왜 이렇게?
<laughs> 예.
어디? 나 새우는 아니야.
어.
이건 아주 애기 새우네 이거.
아.
예서가 알바라.
아.
알바.
알 깔아요?
물이 넣어놔, 물이 넣어놔.
어, 아까 애기 꽃게도 있었던 것 같아요.
오, 알 엄청 많아, 노란 거.
애기 개도 있었어요.
어, 남은 잡아.
나오겠지, 이제? 하다 보면 나오겠지?
망둥어도 먹어.
아니, 망둥이는 안 먹어. 새우만 잡은 거야.
새우 완전.
와, 많이 잡았다.
그러게.
중앙동에
오! 이게 제일 큰 것 같은데.
또 새우, 여기 새우.
음, 고마워.
오, 여기 또 애기 새우. 새우, 새우.
고마워.
와, 진짜 크다.
어, 새우요? 새우 안 가져가세요? 아, 고맙습니다. 어.
망.
야. 어, 일단 바깥에 꺼내자.
새우 들어가 있고, 새우 보이죠? 새우. 여기도 새우 들어가 있죠? 여기도 들어가 있죠? 밑바닥엔 더 많겠지? 걷으면은. 와, 알배기 새우.
우와.
잘 들었어.
한 끼 밥상 거리뛰기.
예. 사이즈 괜찮지? 응? 야, 맛있겠다.
여기 지금 제일 큰 거.
응. 맛있게 잘 먹어줄게.
새우튀김.
어? 얘는 뭐지?
그것도 그 시간이?
어, 웅어 아니야, 웅어.
응, 여기?
이야,
몰라, 이거.
웅어 잡으셨네. 이거 맛있는 건데.
나 이거 밴댕인 줄 알았더만. 왜 이렇게 뭐해?
저것도 막 회로도 먹고 막 다양한 요리로 먹더라고요. 웅어가 있네, 웅어.
이걸 따라가야 해.
야, 이거 꼬리가 길어서 뭔가 하고 들어가. 야, 잘 펴졌다. 새우 또 들어갔고. 오, 새우 많이 들어갔다. 야, 새우 많이 들어갔어.
와, 지금 계속 잘 잡힌다.
칠게.
알, 얘는 알은 아직 안
보세요. 중간에 다 걸려있잖아요.
우와.
어, 개 한 마리 있다.
지금부터 이제 새우, 새우 파티다, 지금부터.
게 한 마리 있어요.
음, 크진 않지만 그래도 바글바글하다.
먹을 만은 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바글바글해. 반대쪽이 답이다.
아, 정말 진짜.
<gasps> 이거 봐.
진짜.
왜 한 번밖에 안 던졌는데?
예. 충남어망, 충남어망 새우투망 오늘도 어, 엄청납니다. 아, 여러분들 새우투망 관심 있으면 충남어망에서 어, 이 새우투망 구입해서 써보시기 바랍니다. 아, 에. 아이고. 누가, 누가 거기다 놓나 보다, 잡아가지고.
야, 이건 기절한 거 한번 봐. 죽은 거야?
야, 잘 만지네. <laughs> 야, 조심, 조심. 넘어져.
얘, 얘 죽은 거야.
여기 조심해야 돼, 여기. 떨어지지 않게.
나?
아, 이제 죽은 거야.
죽었으니까 안 무섭잖아. 물지도 않고.
그 대신 여기 한 마리가 여기 좀 살아있는 거 있어. 오, 여기도, 여기도 새끼.
어, 밴댕이에요, 밴댕이.
밴댕이.
예, 예. 저게 더 고소하죠.
밴댕이랑. 밴댕이는 그 밴댕이 소발방주라고 바로 죽는 거. 아이고, 바로 죽었다. 아, 살았어. 살았어? 얼른 넣어야지. 얘는 방생해야 되겠는데?
야, 야, 이, 이거 한 마리 가지고 소주 두 잔 마실 수 있는데. 아. 혹시 배, 밴댕이 가지고 가실 분 안 계시죠? 어, 이거 맛있는 건데, 이거.
애기가 내려고.
놔주려면 놔주고. 아저씨 같으면은 좋아하는 건데. 네, 오늘 예단포에서, 아, 요 충남어망, 어, 새우투망으로 또 지난번에 이어서 새우를 잡으러 왔는데, 와, 지난번보다 많이 잡았죠? 경근아우가 잡은, 어, 그 정도 양은 될 것 같은데, 일단 요게 이 리터짜리인데, 어, 이 리터짜리 원형, 어, 말통인데, 그 뚜껑에 꽉 차고도 위에 겹겹이 좀 쌓였죠. 꽤 됩니다. 아, 이거 다 가져가서 튀겨 먹고, 어, 탕에 먹고, 라면에 넣고 먹고 그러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우리 진도식당 이모님들이, 어, 칠게장, 어, 칠게 양념장, 어, 담그실 이 갈아가지고 이제 양념을 해가지고 먹으면 맛있거든요. 삼겹살 찍어 먹으면 맛있고. 야, 많이 잡았습니다. 칠게도. 이렇게 해서 새우도 잡고, 새우도 잡고, 칠게도 잡았습니다. 잡은 고기는 다 나눠줬습니다. 나눠주거나 놓아주거나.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 통 안에다가 이 칠게랑 이 새우랑 같이 두면 안 돼요. 같이 두면 얘네들이 다 잘라요. 그렇기 때문에 새우는 이렇게, 어, 작은 살림망에다가 따로 담아가지고 통 안에 넣어놓고, 칠게는 옆에다 그냥 놓고 그러면 됩니다. 와, 지금 철수하기 전에 한번 지금 영상 폰으로 찍고 있습니다. 아까 액션캠은 배터리 다 달아가지고, 예. 예, 자연에서 얻은 소중한 먹거리 잘 먹겠습니다. 야, 예. 아까 잡아온 새우 또 단가?
아니, 여기 더 있어.
아, 여기 많이 남았어요. 한 천 마리 되는 것 같아. 와, 지금 일부만 지금 이렇게 볶고 있습니다. 튀김하고 탕으로 먹어도 되는데 그냥 볶는 게, 기름에 볶는 게 더 맛있다고 해가지고 지금 딸내미가 맛있게 볶고 있습니다. 요거 맛있게 볶아 먹고, 요것도 나중에 볶아 먹던지 탕을 해 먹던지 라면을 이렇게 먹던지 아니면 튀김을 해 먹던지 하겠습니다. 진짜 세보진 않았는데 천 마리 넘을 것 같아요. 와, 오, 고소한 냄새가 장난 아닙니다. 와, 대단합니다. 드디어 새우볶음이 완성이 됐습니다. 와, 물론 이게 빠지면 안 되겠죠? 오늘 처음 촬영입니다. 와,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딸내미가 볶은 영종도 예단포 아, 새우입니다. 이야.